선생님, 뼈가 한번 부러지면 아교질이 분비돼서 그 부분은 더 단단해져서 다시 부러지지 않는다고 하는데 그게 안면윤곽처럼 턱, 턱을 절골한 거에도 적용되나요? 이게 옛날에 제가 다리가 부러졌었거든요. 초등학교 일 학년 때 공사판 자갈 쌓아놓은 데서, 그때 왜 거길 또 오르락내리락 하는 게 재밌었는지 모르겠는데 친구랑 학교 끝나고서는 자갈밭 이렇게 자갈 쌓아놓잖아요. 시멘트 공구리 치려고. 그 자갈밭 산, 산, 산처럼 쌓아놓은 걸 막 올라갔다가 내려, 내려오는 짓을 했어요. 초등학교 일 학년 때. 그렇게 올라갔다가 내려오다가 이제 발이 훅 꺼지면서 자빠졌거든요. 정강이 뼈가 꽉 부러졌어요. 그때는 병원을 안 가고요. 병원을 갔지. 병원을 갔는데 수술을 안 하고 접골이라고 해서 접골사 아저씨가 다리를 막 삐걱삐걱 이렇게 맞춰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석고붕대를 해가지고 다리를 기부스를 했던 기억이 있거든요. 근데 그래서 지금 제가 왼다리가 조금 짧아요. 아주 미세하게. 근데 그때 그런 부-, 그때 얘기를 많이 들었죠. 저도. 뼈가 부러지면 더 단단해져서 그 다음에는 안 다친다. 뭐 이런 얘기도 들었거든요. 근데, 음, 이거는 이제 그 우리가 뼈를 두 가지로 나눠요. 그러니까 skeletal bone이라고 해서 팔다리뼈, 척추뼈 이렇게 해서 몸을 지탱하는 뼈. 그 다음에 형태를 유지하는 뼈로 이제 membranous bone이라는 게 있어요. 막성뼈. 그게 뭐 예를 들면 갈비뼈, 두개골, 안면골이 이제 막성뼈예요. 그 둘은 메커니즘이 좀 달라요. 다리뼈 같은 경우는 부러졌다 붙으면은 더 단단해진다 라는 말이 틀리지는 않아요. 왜냐하면 뼈라는 게 보통 보면은 겉에 피질골이 있고 안에 해면골이라고 해가지고 멀컹멀컹한 그 닭뼈, 우리 닭다리 먹다 보면 보이는 것처럼 속에 까맣잖아요. 그게 해면골이거든요. 겉에 하얀 게 뼈고, 그러니까 겉에만 이렇게 하얀데 이게 다리가 부러졌다가 뼈가 부러졌다가 다시 붙으면은 이 안에도 일부 하얗게 단단한 피질골로 바뀌어요. 그래서 더 두껍게 만들어져서 붙는 거거든요. 그래서 더 단단해진다 이런 말이 이제 성립하는데, 문제는 막성뼈, 예를 들면 골반뼈, 갈비뼈, 얼굴뼈는 이거는 그렇지는 않아요. 그냥 겨우 붙는 정도지 더 단단해진다라고 생각하지는 저는 않아요. 실제로도 그렇기도 하고요. 그래서 턱뼈 절골하고 이런 거랑은 조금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.